샬롬, 하나님과 동행하는 새벽기도회 달라스 임마누엘 교회 권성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풍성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일러라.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말세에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성경은 시험이 있을 것이라고 예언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바로 우리들에게 하시는 예언의 말씀이 아닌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이 시험이란 말은 영어로 temptation, 즉 유혹을 의미하고 있죠. 예수님께서는 유혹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는 욕심의 죄성을 갖고 있기에 유혹을 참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일 장 십삼 절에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아멘. 자, 오늘 이 말씀을 보면요, 시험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시험 받는 것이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되었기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신 걸 보게 됩니다. 여기서 욕심은 뭐예요? 바로 옛사람의 본능을 말하는 것이죠. 식욕, 성욕, 명예욕, 인정의 욕심 등 인간 모두에게는 이러한 욕구의 본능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람이 시험을 받는다는 것은 자기 어떤 욕구에 이끌려서 미혹되는 것이다 라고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세상에 속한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 그러한 그리스도인들도 옛사람의 본능의 욕구의 미혹에 빠져버릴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언제일까요? 바로 우리가 자만할 때 빠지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분명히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선줄로 생각하거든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여러분, 성경을 보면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본능적인 욕구, 옛사람의 본능 때문에 넘어지는 신앙의 선배들을 참 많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노아가 이런 본능적인 욕구에 넘어지지 않습니까? 백이십 년 동안이나 배를 지으면서 믿음으로 승리했던 노아예요. 믿음의 사람입니다. 노아의 믿음으로 인해서 홍수의 심판 속에서도 그 가족 여덟 명이 구원을 받게 되지 않았습니까? 정말 믿음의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노아가 포도주를 마시면서 하체를 벌거벗은 채 모두 드러내는 그런 수치스러운 모습을 보이는 실수를 범하게 되잖아요. 여러분, 그때가 언제입니까? 바로 홍수 심판에서 구원을 받고 모든 것이 자만할 때 그가 넘어졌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노아가 백이십 년 동안 기도할 때, 즉 믿음이 있을 때에는 넘어지지 않았어요. 그러나 홍수가 끝나고 이제 모든 것이 안정이 되고 형통하게 되자 노아는 자만에 빠지고 말았던 것이죠. 여러분, 이런 모습은 다윗에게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하여 본능적인 욕구에 따라서 결국 간음함으로 죄를 짓고 말게 되죠. 그때가 언제예요? 바로 이스라엘 왕으로 자만에 빠져 있을 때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젊은 날 다윗은요, 사울로 인해서 고난받고 어려운 날에 연속인 삶을 살았지 않습니까? 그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했습니다. 하나님의 지켜주심이 필요했다고요. 그래서 날마다 이 다윗은 기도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 다윗이 왕의 자리에서 모든 것이 이제 안정이 되고 형통하게 되니까 이 다윗은 기도에 깨어있지 못하고 결국은 본능의 욕구에 따라서 그 유혹에 따라 넘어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보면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특히 베드로는 주님 앞에서 자신의 연약함보다는 섣부른 자만심에 가득 차 있었던 걸 보게 됩니다. 이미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삼 절에서 베드로는 주님을 향하여 말을 하죠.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얼마나 자신에 대하여 자만하는 태도입니까? 그때 주님이 자만에 차 있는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이렇게 예언하셨다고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자신감으로 하는 것, 적극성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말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말이 앞서고 자신감이 앞서고 적극성이 앞설 때 오히려 유혹에 빠지기 쉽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런 기도 없는 적극성과 자신감들은요, 하나님이 계셔야 될 그 자리에 자기 자신을 두고 싶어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자신의 이름이 드러나고 자신의 명성이 높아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귀는 이런 자만에 빠진 사람을 가만히 두지 않고 이용을 한다라는 거예요. 마귀는 그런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계속해서 속삭입니다. 그래, 너는 할 수 있어. 너라면 다 할 수 있어. 이렇게 우리를 유혹해요. 속삭이죠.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하는 것은 믿음이 아니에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믿음이 아니라니까요. 오직 우리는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을 때 그것이 믿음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유혹, 사탄의 이러한 속임수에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리고 언제나 믿음으로, 오직 주님의 힘으로, 주님의 능력으로 내가 기도하지 않고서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셔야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지금 베드로와 같이 이런 유혹에 가장 많이 빠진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성공 중에 있는 분이거나 성공을 경험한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 가장 기도로 깨어 있어야 될 사람이 누굴까요? 목사인 저를 비롯해서 목회자들, 그리고 사역자들, 평신도 지도자들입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자신이 선줄로 생각할 위험이 제일 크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가 자기 없으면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베드로 사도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주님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 아는 사람이었고 주님을 위해서 많은 일을 한 사람이었잖아요. 그러다 보니 스스로 자만에 빠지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에 대해서 좀 더 알게 되셨습니까? 깨닫게 되셨습니까? 그것은 나의 노력이 아닙니다. 나에게 비밀을 열어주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예요. 그것을 믿어야 됩니다. 그러한 주님께서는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세요. 깨어 기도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서 깨어 있으라 라고 말을 하는데 이 깨어 있으라는 말이 뭘까요?
에베소 육 장 십팔 절 말씀을 보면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들을 위하여 구하라. 아멘. 지금 다른 성경에서는 깨어라 라는 말을 정신을 차리고라고 번역을 합니다. 여러분, 누가 기도할 수 있습니까? 예, 정신을 차린 사람만이 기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하는 사람은 정신을 차리고 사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반대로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정신 못 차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의미죠. 그래서 세상에 영혼이 죽어있는 사람들은 여러분들 하나님께 기도할 수 없어요. 그러나 영혼이 살아있는, 정신이 있는 그러한 사람들은 그 영적 예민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날마다 항상 깨어서 기도하는 사람들의 특징 중에 가장 큰 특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쉽게 마음이 요동치지 않고 자기를 지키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 마음이 나누어지지 않습니다. 그 마음은 하나가 되어 일심이 됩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한 마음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반대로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마음이 복잡해요. 마음이 쉽게 흔들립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기도하면 나누어지지 않고 한 가지에 집중하게 됩니다. 기도하면 모든 것에 마음이 담대하게 되죠. 모든 것에 참을 수 있게 되고요. 제가 요즘 주변에 사람들을 보면 마음이 너무나 흔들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복잡한 것을 보게 되죠. 마음이 흔들리고 자신의 삶도 흔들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음이 흔들리면 가정도 흔들리고요. 마음이 흔들리면 교회 생활도 흔들리게 됩니다. 또한 마음이 흔들리면 직장에서도 흔들리게 되죠. 왜 그렇습니까? 이유는 한 가지. 깨어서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교회 또한 여러분 개개인 기도할 때입니다. 깨어서 기도할 때입니다. 기도해야 우리는 시험에 들지 않고 시험 가운데에서 오히려 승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정말 계속해서 변화되는 삶 속에서 먼저 깨어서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주어지는 삶의 모든 기회가 유혹을 넘어서서 승리의 기회가 되고 더욱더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시고 지금 바로 이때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을 부어주시니 감사합니다. 깨어 기도하라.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 깨어 기도하라. 하나님, 우리는 시험을 피할 수 없습니다. 사탄은 우리를 계속 공격할 겁니다. 하나님께 열심으로 나아갈 때 사탄도 열심으로 우리를 공격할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 기도하라. 우리가 깨어 기도하겠습니다. 그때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믿음 가운데 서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승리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풍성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수많은 시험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일하시면 사탄도 정말 열심히 일합니다. 그것이 우리에겐 시험이 될 수 있겠죠. 그러나 걱정할 것 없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깨어 기도한다면 우리 교회는 반드시 주님의 몸된 교회로 아름답게 세워지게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십시오.